매일 낮 열두 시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
엔터 중에서 제일 큰 엔터 하이브입니다.
어, 지금 날벼락 맞은 것 같다고 하시네요. 예.
날벼락이죠. 예, 지금 이십삼만 육천 원에 매수하셨는데 오늘 뭐 팔 퍼센트씩 빠집니까?
음, 음, 많이 빠지네요.
아니 관세하고는 뭐 특별히 관계가 좀 적다고 그러더니 오늘 칠 점 팔 퍼센트, 팔 퍼센트, 십 퍼센트라서 지금 들고 계시는데 사셨던 가격이 거의 뭐 이 상단 박스권의 그 중간 정도쯤이어서 뭐 가격대에 잘 들어가지 않으셨나?
음, 음. 네.
이런 생각했는데 한 방에 이탈.
그런가 싶은데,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이탈분을 우리가 지금 오늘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예, 한번 진단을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음, 음.
자, 전문가님, 하이브 잘 가다가 사고 났더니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일 번, 일, 일, 어, 먼저 투자 의견 드리겠습니다. 전략 매도 의견 드리겠고요. 어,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지금 엔터 티비 보면 뭐 관세와 무관하다. 오히려 관세, 어, 수혜지도 우리가 원화가 약세되고 중국이 뭐 위안화 약세되고 그다음에 엔화는 강세되고 우리가 뭐 하이브가, 어, 하이브의 방탄소년단이 미국에서 공연에서 돈이 뭐 백억 벌면 뭐 우리가 십 퍼센트 환율이, 어, 내려간다면 오히려, 어, 뭐 이익은 십 퍼센트 넣으니까, 어, 수출주죠. 그러면 좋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음, 경기가 침체된다지 다 하면 결국은, 어, 엔터주도 경기가 기업들이 주로 엔터 관련된 소비를 많이 하는데 기업조차도 경기가 나빠져서 돈 쓸 데가 없는데 지금 내가 살기가 바, 살림 꾸리기가 힘든데 어디 가서 축제를 하고 어디 가서 가수 초대하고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엔터주도 실적이 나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것도 생각해야 되지만 그번에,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이 장에서 어떤 주식을 사가지고 내가 이 시장을 피할까, 이건 장깨입니다. 내가 그 정도의 실력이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장이 좋든지 나쁜지 결국은 깨먹어요. 그러면 현금을 들고 있어야 되죠. 들고 있다가 항상 하시든지 지금 다시 엔터주 피해가, 엔터주 지금 줄줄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음, 하이브도 당연히 지금 일 분기 실적 때문에 내려왔다. 지금 이미 주식은 일 분기 실적 때문에 빠진 게 오늘 그 뉴스가 나와서 이제 실적 쇼크 때문에 이거 일 분기 실적은 이미 작년에, 어, 사 분기나 이게 뭐 해외, 어, 거래한 것은, 어, 시차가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실적이 나쁜 게 전혀 뭐 특별한 게 없었기 때문에 나빠지는 거죠. 그리고 작년에 실적이 이미 나빴습니다. 기존에 뭐 이천오백억 이렇게 영업이익 내다 천팔백억 정도 영업이익 냈으니 이미 나쁜 상태인데 올해 좋아질 거라고요? 그럼 좋아질 이유가 있어야 되잖아요. 비티에스가 새로운 거 뭔가 하는 이미 옛날 비티에스고요. 뉴진스도 옛날 뉴진스입니다. 새로운 아이돌 완벽한 새로운 걸 내놔야지. 그래 않고는 이것은 상승 동력이 없다는 거죠.
자, 그 상태에서 지금 보시면 어, 시청자분 이분은 어, 주식 초보자입니다. 왜 초보자냐면 이 주식은 주봉 차트만 갖다 놓고 아무것도 몰라도 됩니다. 나는 어, 주봉이나 월봉 차트 이렇게 주봉 차트만 갖다 놓고도 주식을 다 맞출 수가 있습니다. 한번 우리가 이제 파동이란 게 있는데 상승에는 큰 산이 세 개예요. 그러면 큰 산이 두 개 정도 이후에 샀을 때는 세 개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항상 보시면 어, 스토캐스틱 전환 지표가 두 개죠. 그러면 여기, 어, 위에 깨진 게 두 번이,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깨지면 항상 내려갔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식은 이게 반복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여기서 사 무조건 깨먹잖아요. 자, 옛날에도 그렇죠. 크게 보면 이 여기서 두 번 내는 거 두 번입니다. 여기서 추세가 나오고 나서. 그죠? 그럼 여기서 사면 무조건 깨먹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주식을 올라갈 때 처음에 첫 번째 그 높은 산이 있으면 그대로 조정받는 여기서는 눌림목이라 그럽니다. 여기서 눌림목 나와서 올라가다 이미 파동이 끝났습니다. 일 파상, 이 파, 크게 보면 그러니까 오 파가 끝나고 내려가게 이제 파동이 이제 내려가게 됩니다. 이게. 그럼 당연히 이 주식은 십팔만 이하로 내려가야 되는 거죠. 또 지자리 갑니다. 그런데 올해 실적이 좋아진다 하지만 여기서 실패했기 때문에 상승을 그러면 당연히 이 주식도 이 저점까지 또 내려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적이 이 분기부터 또 경기도 안 좋고 세상이 막 지금 막 관세 때문에 다 다른 주식도 안 좋아요. 그죠? 그럼 이건 올라갈 이유가 또 깨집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 이 이백억 정도 영업이익 정도가 예상된다 그러죠. 자, 그러면 음, 지금 작년에 연간 컨센서스 천팔백억인데 이 분기 영업 이백억 되면 올해 천억 정도 만약 나온다면 지금보다 반 내려가야 되죠. 근데 삼천삼백오십억 이렇게 예상을 해놨습니다. 어, 이거 좋게 보는 거죠. 어떤 근거를 가지고 물론 했겠지만 애널리스트가 저는 이거 안 나올 거로 봅니다. 그래도 올해 삼천억, 어, 이 년 뒤에 이십칠 년도에 오천억 정도 영업이익 나오도 지금 영업이익 어제 기준으로 얼마 한 십조 정도 됐거든요. 그럼 스무 배입니다. 엔터주가 잘 나갈 때 한 열일곱 배 정도 보면 되기 때문에 지금 적정 주가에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적정 주가가 아니라 고평가된 거죠. 지금이라도 파셔야 돼요. 이것도 똑같이 따라갑니다. 어, 그래서 어, 잠깐 뭐 수익률에 덜 깨진, 어, 수출주라 이런 것은 예를 들어서 뭐 삼십 퍼센트 내려오면 엔터주는 십 퍼센트 내려온다 같이 깨먹어요. 어, 그런데 지금은 매매도 그렇지만 어쨌든 엔터주도 다 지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위에서 내려가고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입니다. 그러면 주식이, 아, 이게 잘, 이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하락이. 하락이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내려와서, 그죠? 기술적 반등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엔터주도 지금 가시면 안 되고, 오히려 지금이 우리가 원화가 약세가 되고 중국도 위안화 약세 더 되면 오히려 수출주가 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지금 많이 빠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어, 저는 하이브는 전략 매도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부터가 쉽지 않습니다. 아, 다우선은 매도를 하자고 얘기하셨고 상승 동력도 글쎄, 실적 전망도 좋다고 증권사 리포트는 나왔지만 음.
네. 네.
보시기에 글쎄다고 얘기를 하시면서 지금 현재 적정 주가로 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하이브 아, 잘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